대구 철인 3종대회 이제 대구에 왔습니다. 지금 방금 도착이고 날씨가 많이 흐린데 오늘 이제 수영 워밍업하고 이제 등록 절차 갖도록 할게요. 등록했고요. 요 손목밴드 했고, 그 다음에 이제 지금 저희가 이제 배번을 받아서 이제 자전거에 붙이고 그 다음에 헬멧에 붙일 예정입니다. 이제 검차까지 다 했고 등록하고 다 했어요. 이제 준비해서 이제 수영 워밍업 전날에 하는 거 조금 제가 해보도록 할게요.
자, 지금 수영 연습하러 가시고 계십니다. 원장님, 지금 기분은 어떠십니까?
좀 긴장되네. 못이라니까. 못은 우리가 처음이라 가지고 일단 봐야지 뭐.
잘한다.
자, 이제 다들 모였네요. 이렇게 오늘 이제 날씨도 뭐 생각보다는 춥긴 하네요. 화이팅! 화이팅!
문철, 화이팅!
문철, 화이팅! 문철, 문철, 화이팅! 날씨가 어제보다 덜 추워서 좀 잔잔하긴 한데 굉장히 멉니다 이거. 와, 긴장됩니다. 긴장. 화이팅!
화이팅, 화이팅!
쉽게 길을 나가고 또 마지막에 우리 마지막 테이프 타는 겁니다.
우리 김문찬 원장 긴장됐어요.
긴장되지.
아유, 잘하실 수 있습니다. 파이팅!
무사히 완주해보자.
화이팅! 김문찬 화이팅! 화이팅, 화이팅, 화이팅! 화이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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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이팅! 화이팅, 화이팅! 화이팅, 화이팅! 화이팅! 화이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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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이팅! 화이팅, 화이팅! 라스트 러닝 화이팅!
화이팅! 화이팅! 네. 화이팅! 김유자 화이팅! 화이팅! 화이팅!
선수 축하드립니다.
화이팅! 화이팅! 예! 화이팅입니다!
이게 못이라서 이게 부력이 없더라고요. 그래서 수영에서 상당히 안 그래도 물공포가 좀 있는데 고생을 해서 제대로 수영을 못했습니다. 그게 좀 아쉽고, 그 외에 뭐 사이클하고 달리기와 이제 코스 자체가 무난했는 것 같습니다.